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이십육 편 시편 이십육 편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참 좋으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주일 저녁 예배 오신 여러분을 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살면서 아, 내가 선을 베풀었는데 억울하게 누명을 쓰게 된 적이 있으신가요? 사람들이 사실관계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잘못 와전된 이야기를 듣고 오해한다면 정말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또는 여러분이 어떤 자리에 오르게 됐는데 어, 지지하고, 지지해주고 도와주기는커녕 계속해서 어, 태클을 걸고 그리고 흔들려고 한다면 그것도 참 굉장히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생각해보면은 저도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중학생 때였는데요. 아, 제가 중학생 때 아, 교실, 학년별 교실 배치가 어땠냐면은, 여러분 중학교 삼 학년 이 삼 층짜리 사 층짜리 건물인데 중학교 삼 학년 교실은 몇 층을 썼을까요?
일 층. 예, 중학교 삼 학년이 일 층을 씁니다. 그리고 이 학년이 이 층. 그리고 일 학년이 삼 층. 저희 그때 반이 한 반에 오십오 명 정도였고 열다섯 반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학년 전교생이 한 칠백오십 명, 팔백 명 됐어요. 학생들이 진짜 많았죠. 왜 중삼이 일 층을 쓰고 이 학년이 이 층을 쓰고 일 학년이 삼 층을 썼느냐? 경로 우대예요. 경로 우대. <laughs> 삼 학년 애들이 이제 자기네들은 계단으로 올라갈 이제 무릎이 안 좋다는 거예요. 일 학년 애들이 삼 층, 사 층을 올라가요. 그런데 중학생 남자애들이 얼마나 그때 짓궂었는지, 제가 남학교였는데 선생님들이 맨날 혼냈어요. 맨날 책상 위로 올라가, 책상 위로 무릎 꿇고 올라가서 걸상을 들라 그러는 거예요. 맨날 단체 기합 받고 오리걸음하고. 지금 생각해 보니까 한참 애들이 막 호르몬이 분비되고 반항하고 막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그렇게 무섭게 하지 않으면은 얘네들을 잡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얼마나 애들이 짓궂었냐면은 일 학년 애들이 삼 층에 이렇게 창문으로 하교 시간에 밖으로 침을 뱉어요. 그러니까 지나가는 학생들 신발 주머니 갈아 신고 지나가는 학생들 머리에 그걸 맞추려고 침을 뱉는 거예요. 그런데 수업 후에 이제 어느 날 수업 후에 제가 속한 분단이 청소 담당이었어요. 그래서 책상을 뒤로 다 밀고 빗자루를 막 쓸고 있는데 갑자기 문을 드르륵 열리더니 어떤 놈이야 이러는 거예요. 놈은 굉장히 교양 있는 말이에요. 어떤 삐리리야 이러면서 누가 문을 탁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빗자루를 들고 멍하니, 하필 그때 제가 창가에 서 있는 게 뭐람. 그러더니 너야 이러면서 <laughs> 제 멱살을 붙잡는 거예요. 뭔지도 모르고 그 선배가 저의 멱살을 붙잡으니까 저는 뭐 무슨 일인지도 모르고, 아, 사실 알고 보니까 우리 반 애들 중에서 저는 앞에서 쓸고 있었는데 뒤쪽에 창가에서 침을 뱉었는데 지나가는 삼 학년 머리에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삼 학년 선배가 열이 받아가지고 후다다닥 계단을 올라왔는데 그때 걔네들은 이제 억! 이러면서 도망가고 그 교실에 제가 있었던 거예요. 하필 창가에. 와, 얼마나 억울한지 그 선배가 막 씩씩거리면서 때리지는 못했는데 멱살을 잡으면서 어, 막 저한테 마치 제가 그렇게 침을 뱉은 것처럼 막 저를 오해하는데 억울해서 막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런 일이 중학교 때 있었던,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그러니까 오늘 말씀처럼 이 억울하게 누명을 씌운 거죠. 또 어떤 자리에 오르게 됐는데 지지해주고 칭찬하기보다는 비난하는 그런 일을 제가 고등학교 때 생각해보니까 고등학교 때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학교가 멀었어요. 자, 중학, 남학교, 이 남중을 그렇게 다니니까 하, 남고를 간다라는 게 너무 견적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 당시에 부, 인천 부평을 살았는데 대부분 부평고등학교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부평고등학교가 축구로 유명해요. 이천수, 최태욱, 김남일, 왕년에 이천이 년 사 강 신화를 쓴 축구 선수들이 다 저보다 한 살 많은 부평고 출신이에요. 전국에 우승을 하는 거예요, 부평고가. 근데 여러분, 운동부가 있으면은 그 학교는 하여튼 선생님들이 무서워요. 남고고, 아, 안 되겠다. 남녀공학을 가야겠다. 그래서 남녀공학을 가니까 그때 당시에 저희 인천에는 남녀공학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집에서 버스를 한 시간을 타고 가야 되는 학교까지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학교를 갔는데 제가 학교를, 학교가 머니까 일찍 버스를 타고, 어, 학교, 학교에 왔습니다. 근데 제가 다른 우리 반 아이들 중에서 제일 일찍 학교에 오니까 선생님이 저보고 우유급식 담당을 시키셨어요. 우유급식이 뭐냐면 애들이 우유급식을 신청하면은 아침에 우유 배달에 오면 가가지고 우유 박스에다가 우유를 우리 반 애들 거를 챙겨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면은 대부분 흰 우유가 오죠. 야, 그런데 소량으로 딸기 우유와 초코우유가 돌아요. 그럼 이제 제가 제일 먼저 가니까 제일 먼저 줄 서요. 그럼 이제 딱 있을 때 삼십 개 중에 흰 우유는 열 개, 나머지는 딸기 우유, 초코우유를 제가 다 챙겨왔어요. 그럼 애들이 뒤에서 아 뭐야, 니네만, 니네 반만 가져가. 뭐. 아, 일찍 오든지 그럼. 그래가지고 제가 우유를 삼십 개를 딱 갖고 와요. 제가 여러분 얼마나 참 젠틀합니까? 애들을 하나씩 나눠줬어요, 그거를. 그래서 내 마음에 드는 애들, 이쁜 여자애, 나랑 친한 애, 좀 일찍 온 애들, 그런 애들의 딸기우유, 초코우유를 나눠주고 다른 애들은 이제 흰 우유를 먹든지 말든지 <laughs> 그렇게 이제 했습니다. 아, 이게 여러분 대단한 권력이에요. 야, 인태야, 나 다음에 나 흰 우유 먹으면 배가 아픈데 초코우유 나 갖다 주면 안 될까? 그래? 뭐 맨입으로? 아, 매장, 매점 가자고. 이제 그럼 매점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는데 좀 이상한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어, 서른 개 중에 열 개가 흰 우유지 않습니까? 근데 흰 우유를 먹는 애들이 저한테 짜증을 내는 거예요. 왜 자기는 흰 우유를 먹냐라는 거예요. 자기도 딸기우유 먹고 초코우유 먹고 싶다. 그러면 네가 일찍 와라. 어, 그러면 막 저한테 막 볼멘 소리를 해요. 그리고 어떤 애들은 여러분 이 딸기우유와 초코우유와 취향에 맞게 다 줄 수는 없잖아요. 어느 날은 스무 개를 받아올 수 있지만 어느 날은 열 개만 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어떤 애들은 아, 나 딸기우유 질려. 초코우유 먹을래. 배가 불렀죠. 그러니까 슬슬 이건 좀 뭔가 이상한데? 내가 아침에 일찍 오는 거서 일찍 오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이 이거는 뭐 누가 뭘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일 년 지나봐야 봉사상, 봉사상 상장 하나 그거 하나 주는 건데 내가 왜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이걸 해야 되지? 짜증이 나는 거예요. 제가 다른 반 아이들 급식, 이 우유 급식 당번인 애들한테 싫은 소리 <laughs> 들어가면서 우리 반 애들 챙겨주려고 그렇게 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우유를 늦게 받으러 갔어요. 그러니까 다른 반 애들이 초코우유, 딸기우유는 다 가져가고 흰 우유밖에 안 남은 거예요. 흰 우유 딱 갖다 놨죠. 그리고 나눠주지도 않았어요. 앞에 그냥 탁 갖다 놓고 어, 먹고 싶은 사람 먹든지 말든지 알아서 가져가라고. 그러니까 애들이 아, 뭐 변했다는지 뭐 너 원래 이런 애였냐는 듯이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 아, 저는 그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 진리를 깨달았어요. 아, 내가 잘해주려고 하고 이렇게 배려하려고 하는데 사람들 마음은 아, 그러지 못하구나. 억울하게 여러분, 여러분도 저와, 저와 같은 비슷한 경험을 살면서 하신 적이 있지 않으실까요? 억울하게 오해를 받기도 하고, 또 남들이 하라 그래서 내가 일부러 꾸준히 일을 맡아서 총무도 하고 회장도 맡고 리더로 세워졌는, 세워져서 내가 수고를 하는데, 아, 지나고 나니까 사람들이 다 나 욕을 하고 왜 자기 말은 안 듣느냐는 듯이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누군가가 리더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헌신해야 되고 누군가가 그 책임을 맡아야 돼요.
만약에 그랬다면, 누군가 리더로 세워졌다면 이런저런 말들이나 불만을 하기보다는 아, 우리를 위해서 꾸준히 일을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얼마나 수고가 많냐고 그렇게 이렇게 격려해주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속장, 속회 인도자, 선교회장 얼마나 수고가 많은지 몰라요. 그런 분들에게 여러분이 열 명이 한마디를 하면은 말하는 사람은 한마디인데 듣는 사람은 열 마디를 들어요. 여러분이 한마디씩 하면은 저는 삼백 마디를 듣는 거예요. 사백 마디를 듣는 거예요. 참 쉽지 않죠. 그런데 오늘 시편 이십육 편의 말씀을 보면은 다윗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이스라엘 왕으로 통치하면서 이런 일을 경험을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윗이 왕으로 자질이 없다. 그리고 다윗을 정치적으로 끌어내기 위해서 막 음모를 벌이고 없는 얘기를 막 꾸며서 막 소문을 퍼뜨리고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다윗은 좀 억울한 마음이 심했던 것 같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다윗이 지금 하나님 앞에 나는 결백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판단해 주세요. 사람들이 나를 막 뭐라고 하는데 아, 나 하나님 앞에 떳떳하다고, 나 결백하다고. 재판장에서 판사가 판결을 내리는 것처럼 하나님이 좀 판결을 내려달라고, 내 무죄함을 하나님은 아시지 않냐고, 그렇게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완전함에 행했다라는 말은 다윗이 죄 없이 완전한 존재라는 뜻이 아니라 내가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헌신했다라는 것을 다윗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엄밀히 좀 조사해달라고 그렇게 다윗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진리 중에 행하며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삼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라틴어로 코람 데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이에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어요. 그래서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하나님께 죄 짓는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윗은 자기 원수를 갚을 수 있는 기회를 사울을 죽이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갚으실 것이라는, 하나님이 신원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내가 진리 중에 살아왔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은 사 절과 오 절과 말씀을 보면은 내가 허망한 사람, 간사한 사람, 악한 사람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 절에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내가 악한 길을 거부했다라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고 내 마음을 다해서 헌신해왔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어요. 악한 길을 택하고 죄의 길을 택하는 대신에 다윗은 예배하기 위해 모이는 하나님의 집을 사랑함으로 찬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시면은 육 절과 칠 절과 팔 절이 그렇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감사의 찬양을 했다라는 거예요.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내가 선포한다라는 거예요. 팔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 하나님의 전을 사랑한다라는 것이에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죄함을 호소하고 결백합니다. 결백을 호소해요. 그리고 내 생명을 거두어 가지 말라고 간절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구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리고 다윗은 이어서 악한 자의 공격과 비방으로부터 나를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빌었어요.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십일 절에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마지막으로 십이 절의 말씀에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그 평탄한 데가 어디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집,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집에 내가 지금 평탄한 곳에 서 있다. 내 발이 그래서 견고하다, 든든합니다.
이곳에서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잘 믿어도 신실한 성도로 살아가도 살아가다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할 수가 있어요. 주변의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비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다윗이 그랬듯이요. 모세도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모세를 쥐고 흔드는지 불만하고 불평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수없이 다윗의 리더십에 계속해서 흔들었어요. 자기네들은 그게 그 모세 리더십을 흔들고 권위에 도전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했던 백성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떠셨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가난하고 죄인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도 구원의 문이 열려 있다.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실 때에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비난했습니까? 죄인들이랑 같이 밥 먹는다. 율법을 어지럽힌다. 얼마나 많이 비난했어요. 결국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잡아 죽이기까지 그렇게 비난하고 선동하지 않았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랬어요. 성찬을 할 때에 예수님의 몸과 피를 마신다라는 이야기를 로마 사람들이 듣고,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람을 식인하는 사람들인가 보다. 저놈들 붙잡아서 핍박해야 된다. 죽여야 된다. 몹쓸 놈들이다. 이런 오해를 초대교회 성도들이 받기도 했다라는 것이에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몇몇 교회에서 집단 감염이 일어나면서, 또 신천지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면서 신천지도 교회라, 모두 교회다. 사람들은 다 몰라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 싸잡아서 비난하고 마치 교회가 무슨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의 온상인 것처럼 비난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피할 수 없는 그 비난과 비방 속에서 다윗의 태도는 어땠느냐? 당당했다라는 거예요. 무죄함을 호소하고 결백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저는 우리가 이런 당당함이 이 세상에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비난하여도 나는 정직하게 나는 살았다. 당신 나한테 왜 거짓말하라고 말하냐? 왜 속이라고 얘기하냐?
여러분, 음식들 보면은 요즘에 막 속이는 그런 업체들이 막 문제가 돼가지고 막 시민들 앞에 막 엎드려서 뭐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약속하겠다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잘 할 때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나는 세상 앞에서도 우리는 떳떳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정직하다. 나는 거짓, 거짓말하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결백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판단해 주소서. 다윗처럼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도 그런 당당한 멋진 크리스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당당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목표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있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며 이 땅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삶의 방향과 목적과 목표가 분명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낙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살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절의 말씀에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내 마음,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그 말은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위로해 달라는 말과 다르지 않아요. 세상에 오해를 받고 조롱을 받더라도 여러분 당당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양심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가 위축될 필요도 없고 우리가 고개 숙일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당당하게 살아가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겉에 있는 현상을 보고 판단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진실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의인으로 여겨질 것이에요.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의인은 의인으로, 악인은 악인으로 드러나게 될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여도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면 그거면 충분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칭찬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고 받아들여 주시면 그것으로 우리는 충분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을 만나고 때로는 나를 흔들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그러나 그 가운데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낙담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내 뒤에 함께 계시고 나를 붙들어 주심을 믿고 이 세상에서 여러분 고개를 들고 당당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맥추감사절을 맞아서 반년 동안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또 남은 한 해도 주님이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해를 당하고 억울한 일을 만나고 때로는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여서 내 마음이 속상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나의 무지함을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판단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면 그거면 우리는 충분합니다. 이 세상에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